안녕, 나는 구름이. 드론을 사랑하는 구름강아지야. 오늘은 친구들이 많은 문의를 준 내용 중 하나인 Mavic 쓰리 Enterprise RTK 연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게. 이 방법은 엠 쓰리, 엠 쓰리티, 엠 쓰리엠 그리고 엠 삼백과 엠 삼오공도 동일하게 적용되니까 다른 기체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오늘 구름이가 알려주는 방법을 잘 확인해줘. 엠 쓰리에서 알티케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준비물이 필요해. 간혹 디알티케이 투 station 같은 지엔에스에스 station이 있어야만 RTK 기능을 사용할 수 있냐는 질문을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지엔에스에스 station이 있으면 더 정밀한 위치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건 맞지만 반드시 station이 있어야만 RTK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야. 그래서 오늘은 구름이가 RTK station 없이 RTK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 우선은 엠 쓰리 기체, 그리고 별도로 구매할 수 있는 RTK 모듈을 준비해줘. 엠 쓰리와 RTK 모듈은 이렇게 연결해주면 돼. 자, 그리고 또 다른 준비물이 필요한데 바로 NTRIP 아이디야. NTRIP 아이디는 국토정보지리원이 제공하는 국토정보 플랫폼 홈페이지에서 등록할 수 있어. 국토정보 플랫폼 홈페이지 주소는 구름이가 고정 댓글에 넣어두었으니 참고해줘. 우선 국토지리정보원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해. 화면 오른쪽 상단의 회원가입을 눌러서 안내에 따라 회원가입을 해줘. 회원가입이 끝나면 다시 국토정보 플랫폼으로 돌아가서 로그인을 해줘. 이제 화면 상단의 공간정보에서 위성기준점을 선택해줘. 이렇게 화면이 나오면 네트워크 RTK 서비스를 선택하고 회원가입에 원하는 아이디를 입력한 뒤 중복 확인을 눌러줘. 이때 아이디는 반드시 영문 플러스 숫자로 이루어져 있어야 해. 사용 가능한 아이디라는 창이 뜨면 등록을 눌러줘. 이렇게 회원가입이 끝나면 화면을 아래로 쭉 내려서 이용 절차 및 접속 방법 최하단에 있는 등록을 눌러줘. 그럼 이제 NTRIP 아이디 가입은 끝났어. 친구들의 NTRIP 아이디와 비밀번호, 그리고 이용 절차 및 접속 방법에 있는 접속 경로와 mount point를 이용해서 드론에서 RTK 설정을 할 거니까 반드시 따로 기억해두자. 자, 이제 엠 쓰리에서 RTK 설정을 해줄 차례야. 지피에스 신호를 받을 수 없는 실내에서는 알티케이를 연결할 수 없으니까 밖으로 나가볼까? 우선 RTK 모듈이 연결된 엠 쓰리와 조종기의 전원을 켜고 드론과 조종기가 연결이 되면 조종기를 스마트폰 테더링 등을 이용해서 와이파이에 연결해줘. 와이파이 연결이 완료되면 카메라 화면 오른쪽 상단의 더보기를 눌러서 메뉴를 열어줘. 메뉴에서 알티케이를 선택하고 RTK 포지셔닝과 포지셔닝 정확도 유지 모드를 활성화하고 RTK 서비스 유형 선택에서 사용자 정의 네트워크 알티케이를 선택해줘. 그리고 밑으로 내리면 RTK 설정을 입력할 수 있는데 여기에 아까 NTRIP 아이디를 만들 때 기억해둔 정보들을 입력해주자.
이 단계가 조금 어렵게 느껴진다면 구름이가 입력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해보자. NTRIP host에는 RTS 숫자 이 점 ngii 점 go 점 kr, 포트에는 이일공일, user에는 아까 친구들이 가입한 NTRIP 아이디를 넣어주고 패스워드는 엔지아이아이야. 마지막으로 mount point에는 VRS-RTCM 숫자 삼일을 입력해줘. 그리고 설정을 누르면 이렇게 알티케이가 연결돼. 어렵지 않았지? 만약 구름이랑 똑같이 했는데도 알티케이가 연결이 되지 않는다면 첫 번째로 내가 지피에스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야외 환경에 있는지를 확인하고, 두 번째로 조종기 와이파이가 제대로 연결되었는지 확인해줘. 그리고 세 번째로 입력한 RTK 설정의 대소문자를 확인해줘. 자, 오늘은 이렇게 RTK 스테이션 없이도 엠쓰리에서 RTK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어. 처음에도 말했듯이 엠쓰리, 엠쓰리티, 엠쓰리엠, 엠삼백, 엠삼오공 모두 설정 방법은 동일하니까 친구들이 갖고 있는 드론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자. 구름이는 앞으로도 친구들에게 필요한 드론 정보를 알려줄게. 오늘 영상이 친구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